참 예수님, 설에 뵌 분도 계시고 뵙지 못한 분도 계신데요. 새해 인사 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느새 2025년 1월이 훌쩍 지나가고 2월이 되었네요. 오늘은 주님 봉헌 축일이고 축성 생활의 날입니다. 하느님께 자신을 봉헌하고 하느님 나라를 증거하며 살아가고 계신 모든 수도자들께 감사와 축하를 드립니다. 또한 귀한 자녀를 수도자로 봉헌하여 주신 부모님들께도 감사드립니다. 성 요한 바오로 2세 교황님은 1997년 축성 생활의 날을 제정하셔서 해마다 2월 2일 주님 봉헌 축일에 기념하도록 하셨습니다. 축성 생활이란 우리가 수도회라 부르는 축성 생활회를 비롯하여 주로 선교회로 이루어진 사도생활단, 그리고 교회가 공적으로 인정한 은수자와 동정녀들의 삶을 포함합니다. 성 요한 바오로 2세 교황님은 축성 생활의 날을 제정하는 목적을 세 가지로 말씀하셨는데요. 첫째는 그리스도교 공동체를 풍요롭게 하고 기쁨을 주는 축성 생활이라는 위대한 선물에 대해 주님을 찬미하고 감사드리기 위해서입니다. 둘째, 모든 하느님 백성이 축성 생활에 대해 더 잘 알고 존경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셋째, 축성된 이들이 주님께서 자신 안에서 이루신 일을 기념하고 성령께서 자신의 삶 안에서 퍼뜨리신 하느님의 아름다우심을 발견하며 교회와 세상에서 스스로 지닌 대체할 수 없는 사명을 더 깊이 자각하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요한 바오로 2세 성인은 하느님께서 수도 생활이라는 삶을 교회에 주신 것에 대해, 그리고 수도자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불러주시고 수도자들을 교회에 선물로 주심에 대해 감사드리고 수도자들에게도 감사드리자고 제안하십니다. 제가 유학 중에 만난 목사님 한 분은 가톨릭의 수도 생활에 대해 극찬하시며 무척 부러워하셨는데요. 가톨릭 교회가 어려움 중에도 쓰러지지 않고 진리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영적 힘의 원천이 바로 수도자들의 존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도 이 말씀에 동의합니다. 목사님 말씀을 그대로 옮겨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가톨릭은 분업이 잘 돼가 사목할 사람은 사목하고 공부할 사람은 공부하고 수도생활 할 사람은 수도생활하고 이래 안 돼 있습니까? 우리는 다 자영업이라 혼자서 목회하고 돈 벌어가 식구들 먹여 살리고 공부해야 되고 수도생활은 꿈도 못 꾸고 그러니 안 되는 기라.
오늘 하루 우리가 아는 수도자들을 기억하며 그분들을 위해 기도하는 날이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은 성탄으로부터 40일이 지난 날로서 교회는 1600년 전부터 오늘을 주님 봉헌 축일로 기념해왔습니다. 성모님과 성요셉은 아기 예수님을 성전에서 봉헌하십니다. 제1독서에서 말라키 예언서는 너희가 찾던 주님, 그가 홀연히 자기 성전으로 오리라고 예언하는데요. 이렇듯 아기 예수님께서는 홀연히 당신 성전으로 오십니다. 성가정은 산모이신 성모님의 정결례를 위해 제물을 바치신 후 첫 아들을 하느님께 봉헌해야 한다는 율법에 따라 예수님을 성전에 봉헌하십니다. 이처럼 율법을 지키기 위해 성전에 가신 성가정은 시메온과 한나라는 예언자들을 만나게 됩니다. 이로써 예수님께서 율법과 예언서를 완성하실 분이심이 암시되고 있습니다. 시메온은 이스라엘이 위로받을 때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아기 예수님을 두 팔에 받아 안고 이스라엘을 향한 주님의 위로가 모든 민족들에게로 확대될 것을 노래합니다. 마태오 복음에서는 이방인인 동방 박사들이 아기 예수님께 경배드림으로써 예수님께서 모든 민족의 구원자이심이 처음 드러나는데요. 루카 복음에서는 시메온이 이 믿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한편 여자 예언자인 한나는 84살이 되도록 과부로 지냈는데요. 성모님께서 처녀인 이스라엘을 상징한다면 한나는 과부인 이스라엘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한나의 나이 84는 이스라엘의 12지파의 완전함의 상징인 7을 곱한 수로서 하느님께서 당신 백성의 고난의 시간을 위로해 주시고 당신 백성의 남편이 되어 주실 것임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는 3년 전 축성 생활의 날에 시메온과 한나가 수도자들의 여정을 가리킨다고 말씀하신 바 있습니다. 한편 성요셉과 성모님께서 예수님을 하느님께 봉헌하신 것은 자신의 자녀를 하느님께 바치는 교회의 모습의 표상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볼 때 오늘 복음에는 예수님의 봉헌뿐만 아니라 성모님과 성요셉의 봉헌, 시메온과 한나의 봉헌 역시 드러나고 있습니다. 자신의 일생을 하느님께 봉헌하신 다섯 분이 만나서 아름답고 장엄한 찬미의 노래를 함께 부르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주님 봉헌 축일에 무엇을 봉헌할 수 있을까요? 희년인 2025년에 하느님께 어떤 선물을 드릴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그런 고민에 도움이 되어드리고자 올해 사목지표를 마련하였습니다. 본당 주보 마지막 면을 보시면 2025년 노은동 성당 사목지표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제목을 함께 읽어보실까요? 너희는 온 세상에 가서 모든 피조물에게 복음을 선포하라 라는 주님 말씀입니다. 부제목은 희망은 실망하지 않습니다 라는 희년 주제 문구입니다. 사목 지표는 크게 세 가지인데요. 첫째, 선교하는 희년. 둘째, 우리 자신의 복음화. 셋째, 세상의 복음화입니다. 오늘은 첫째, 선교하는 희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교회는 본성상 선교하는 것을 사명으로 합니다. 우리 노은동 성당이 존재하는 이유는 우리 성당이 속해 있는 지역을 복음화하기 위해서입니다. 물론 복음화와 선교는 꼭 같은 개념은 아닙니다만 거기에 대해서는 다음에 말씀드리기로 하고요. 우리 모두는 하느님의 선교사로 부르심 받았습니다. 제2차 바티칸 공의회는 성직자 수도자는 물론 모든 평신도들, 부모님들, 심지어 여행자들도 복음 선포자로 부르심 받았다고 말합니다. 베드로 사도는 말씀하십니다. 나는 은도 금도 없습니다. 그러나 내가 가진 것을 당신에게 주겠습니다. 나자렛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합니다. 일어나 걸으시오. 우리 또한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우리가 가진 것을 전해줄 수 있습니다. 그것은 금이나 은보다 훨씬 더 귀한 신앙입니다. 어떤 분들은 나도 신앙심이 약한데 어떻게 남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나 하면서 주저하십니다. 그러나 믿음이 약해서 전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전하지 않기 때문에 믿음이 약한 것입니다. 믿음은 선포할 때 비로소 완성된다는 것을 사도행전은 전하고 있습니다. 저는 우리가 좀 더 용기를 내게 하고자 오는 3월 9일 사순 제1주일 미사 때 예비자 한 분 또는 쉬는 교우 한 분을 하느님께 봉헌하자고 제안드립니다. 기도하시면서 마음에 품고 계시다가 봉헌 용지에 이름을 써서 봉헌 시간에 내시면 됩니다. 누구 이름을 쓸까요? 지금 떠오르시는 분 이름을 쓰시면 됩니다. 이것은 주님, 제가 이분을 반드시 인도하겠습니다 라고 약속하는 것이 아니라 이분의 구원을 위해 제가 도우려는 노력에 하느님께서 강복하여 주소서라고 청하기 위함입니다. 예비자 환영식은 5월 25일 교중미사 때 있겠습니다. 하실 수 있으시죠? 네, 감사합니다. 모두가 다 네라고 대답을 해주셨네요.
주님 봉헌 축일을 맞으며 허성녀 가밀라 수녀님이 떠올랐습니다. 불어 선생님이셨던 허성녀 수녀님은 교직을 그만두고 성심수녀회에 입회하셔서 종신서원을 하신 후 아프리카 차드에서 5년간 선교하시다가 병을 얻으셨고 2004년 43세 나이로 차드에서 선종하셨습니다. 수녀님의 종신서원 성경 구절은 요한복음 12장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않으면 그대로 남아있을 뿐이지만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습니다. 라는 말씀입니다. 수녀님께서 한국에서 40일 피정을 하신 후 쓰신 글이 수녀님의 일생을 요약해 주는 것 같아 마음이 뭉클합니다. 글 일부를 인용해 드리겠습니다. 허세와 달콤한 속삭임, 집착과 헛된 욕망, 쓸데없는 자기 비하와 근심 걱정들에 휩싸여 있는 나를 보았습니다. 얼마나 시끄럽게 헛것에 매여 살았는가. 한참을 지나왔을 때 내가 만난 것은 하느님이 아니고 나의 욕심과 그럴싸한 이상으로 무장한 나 자신이었습니다. 하느님도 내 자신의 손아귀에 잡혀 있었습니다. 길이 뚝 끊겨버렸습니다. 오만한 죄인입니다. 길을 보여주십시오. 보여주십시오. 그러나 아버지가 뜻하시는 길을 보여주십시오. 광대무변의 하느님, 크시고 크시어라. 세상과 모든 생명의 처음과 끝을 모두 보고 계시는 하느님, 사람을 구하시러 몸소 세상에 오시고 사람들 손에 수난받으시고 목숨 바쳐 죽으신 하느님, 완전한 사랑, 그 크신 하느님이 펼쳐졌습니다. 마음이 뛰놀았습니다. 하느님 앞에 작은 어린아이는 펼쳐진 완전한 사랑 속으로 뛰어내렸습니다. 녹아서 바다가 되어버린 소금 소녀처럼. 주님, 주님 뜻대로 하소서. 많은 선교사들은 복음을 전하기 위해 목숨을 바쳤습니다. 한국 천주교회 초기에 수많은 선교사들도 박해 중에 자신의 목숨을 대가로 내놓으며 복음을 전해주었습니다. 나에게 신앙을 전해준 사람은 그 대가로 목숨을 바쳤는데 우리는 무엇을 바칠 수 있을까요? 오늘 복음에서 시메온이 한 기도를 교회는 1500년 동안 성직자와 수도자들의 입을 통하여 성무일도 끝기도 때에 매일 바쳐왔습니다. 허성녀 수녀님의 글 안에 바로 이 시메온의 기도가 들어있음을 깨닫습니다.
주여, 말씀하신 대로 이제는 주의 종을 평안히 떠나가게 하소서. 만민 앞에 마련하신 주의 구원을 이미 제 눈으로 보았나이다. 이교 백성들에게는 계시의 빛이시요 주의 백성에게는 영광이 되시는 구원을 보았나이다.